오늘도 학교로 힘차게 출발합니다. 달려 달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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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 날씨 진짜 최고임. 근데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. 오늘도 바게트로 시작.
대박.
빵 맛이 차원이 다름. 너무 맛있어요.
비빔밥 발견, <coughs> 발견했습니다. 기뻐서 목이 메이네요. 우후. 비빔밥! 저 한국에서 평소에는 아예 먹지도 않는 맵찔인데
불닭소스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가져오길 너무 잘했어요. 꼭 챙기세요.
혹시 몰라서 핵불닭도 가져왔습니다. 핵불닭을
나는 야채를 좋아해는 J'adore les légumes. 이건 루꼴라야.
옆에 마요네즈랑 계란인 것 같아요. 계란. 비빔밥인데 이게 뭐가 비빔밥인지 모르겠는 묵은지가 있네.
오랄라.
콩다리가 있는 걸 가지고 왔네요. 계란도 있고. 응?
네, 우리가 아는 그 비빔밥 맛 절대 아니고요. 그냥 김치 향 맛 나는 밥.
진짜 매워. 안녕. Bon appétit.
그립습니다.